오늘 요거 말리부 십사 년식 안드로이드 모니터 작업합니다.
음. 음.
십일 점 오 인치로 해갖고 모니터가 약간 오버되는 스펙이긴 한데 손님이 그걸 원하셔서 원래는 어, 종류는 두 개 있어요.
네. 음.
딱 맞는 거 있고 그 다음에 더 튀어나오는 거 있고, 네, 그렇게 두 가지 모델 있고, 손님은 튀어나온 거 더 큰 걸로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그 모델로 맞춰갖고 작업 진행합니다.
음. 음. 네. 음. 이거 뚜껑 열리던데?
음, 뚜껑 열리죠. 자, 그 사람은 또 뚜껑이 열리면 안 되고 차도 뚜껑이 열리면 안 되고.
아니 이거 그러면 뚜껑 안 열리겠네요. 이제 널 커지니까.
아니, 그쵸. 이거 다 떼죠. 이거 다 떼고 이제 안드로이드 박는 거죠.
아, 다 빼요? 아. <laughs> 알겠습니다. 진짜 해볼게요.
네.
A few moments later.
십사 년식 자, 말리부 팔 세대 어, 안드로이드 모니터 작업 다 됐습니다.
음. 음.
십일 점 오 인치.
와, 진짜 크다. 이건 진짜 태블릿 피씨만 하네요.
그렇죠. 어제 나면은 순정 후방 그다음에 사용 가능하고, 그 다음에 티비, 멜론, 구글, 유튜브, 기타 등등 카카오내비, 넷플릭스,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서 원하시는 거 다 다운받으시면은 사용 가능하시고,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어, 세팅하면
음. 음. 네. 음.
후진 넘어 후방 카메라 되고,
그냥 태블릿 피씨 쓰는 것처럼 쓰면 되잖아요.
어, 에어컨 키면은 똑같이 화면이 나오고 에어컨 더 켜지고.
아, 공조기 누르면?
예.
어, 그렇군요. 알겠습니다. 작업 시간은요?
작업 시간은 차만 틀린 데만 두세 시간 정도 걸린다고 생각하시면
두세 시간. 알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돼요. 네, 감사합니다.